자, 안녕하십니까, 임왕덕입니다. 무료로 패스 사는 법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1300짜리 패스가 있어요. 1300FC짜리 패스. 이게 효율이 괜찮더라고요. 저는 한 5천억 먹었는데 기본으로 한 3천억 주고 나머지는 그 보호권 푸는 거 있잖아요. 그 이벤트로. 저는 요걸로 이득을 좀 보는 방법을 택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 뜬 거 보면 제가 잘 안 뜬 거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해볼 게 뭐냐면 넥슨에서 슈퍼바이브라는 게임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홍보 겸 이벤트 하는 거 같은데 여기 보시면 스쿼드 또는 듀오 모드로 세 판 플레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게임 스타일은 롤이랑 배그랑 합친 겁니다. 근데 뭐 롤만큼 게임성이 좋진 않고 배그만큼 딥하진 않은데 라이트하고 그냥 몇 판 할만합니다. 취향에 맞으시는 분들은 재밌으실 것 같습니다. 요걸로 세 판 해서 만캐시 얻는 것까지 빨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Let's get it! 구독 좋아요 좀요. 그러니까 이게 게임 설치하고 게임 세 판 하고 포인트를 캐시로 바꾸고 그 캐시로 패스를 사는 것까지 한 시간이 안 걸렸어요. 효율이 진짜 괜찮은 거죠 그럼? 아, 그리고 현질에서 사는 것보다 일단 재밌잖아. 자, 일단 참여 방법 보겠습니다. 넥슨 플레이 앱에서만 참여가 가능하고요. 이게 11월 28일 목요일 오픈했고 오늘이 12월 2일 월요일인데도 가능한 걸 보면 많이 푸는 것 같아요. 자, 넥슨 플레이 앱에서만 참여가 가능하고요. 넥슨 플레이 앱 까신 다음에 로그인 하신 다음에 여기 이벤트 탭 들어가셔서 퀘스트 참여하기 요거 눌러야 된답니다. 근데 보면 세 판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세 판이 순위에 들어야 된다 이 말이죠. 배그 같은 게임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쟁점은 두 가지죠. 게임을 하는데 순위에 들어야 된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마음 맞는 친구 한 분이랑 둘이 존버하시면 돼요. 2인 1조로. 그리고 게임이 또 재미가 없는 편이 아닙니다. 친구랑 둘이 새로운 게임 그냥 하나 한다고 생각하고 하면 그 뚝딱이에요. 뭐 여튼 이해 가셨죠? 그냥 랭킹 안에 세 번만 들면 됩니다. 여기 보면 듀오 10이니까 안전빵으로 5위 안에 드세요. 왜냐면 이게 컴퓨터, 그러니까 AI가 그 경기에 참여를 하는데 얘네들이 순위에 남는 경우는 그 순위로 안 치는 시스템도 있나 보더라고요. 전 그래서 안전하게 다 5위 안에 들었습니다. 자, 게임 화면 보시겠습니다. 자, 이 브금은 게임 사운드는 아니고요. 일단 듀오로 돌렸습니다. 이렇게 누가 참여했는지 볼 수 있고, 요런 다음에 이제 배그처럼 이렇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어디 떨어질래? 어디 떨어질래? 했는데 저는 일단 오래 살아야 되니까 좀 멀리 멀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떨어져요. 이제 우주선 타고. 그러면 이제 creep 잡아. Creep 잡고, 저는 또 원딜을 좋아하니까. 근데 이제 첫 적을 마주쳤는데 이거 씨 <laughs> 적을 만나고 싸우는 도중에 또 다른 적이 온 거야. 그래서 이빠이 도망갔습니다. 도망가고 이제 아, 이제부터 어떻게 플레이하면 되겠다 전략이 세워졌겠죠. 그리고 대충 스킬 샷도 어떻게 맞추는지 이제 이해가 됐고, 다음에 어떤 불나방이 왔는데 대가리 깨주고요. 이제 배그처럼 저거 자기장 계속 줄죠. 그리고 여기 랭킹 요거 신경 쓰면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계속 존버하다가 여기 이제 10위 안에만 들면 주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안전하게 5위 안에 드는 걸로 좀 목표를 잡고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같이 할 사람이 없어서 랜덤으로 돌리긴 했는데 이거 친구랑 돌리면은 무조건 가능하겠죠. 게임이 속도감이 있어서 재밌긴 하더라고요.
요 교전에서도 이겨주고 이제 세 팀이 남았어. 세 팀이 남아가지고 이제 하는데 <laughs> 마지막에 개 찢기고 이렇게 한 판이 끝났습니다. 챔프도 주고요. 여기 뭐 리븐 같은 애도 있고 애쉬 같은 애도 있고 뭐 저기 뭐 르블랑 같은 애도 있고 되게 많더라고요. 분명 취향에 맞으면은 충분히 재밌게 즐길만 할 것 같은데 이제 게임성 자체가 이제 롤이랑 배그랑 합쳤다 그랬잖아. 근데 롤만큼은 절대 못 따라갑니다. 예, 자유도가 그만큼 있지도 않고. 자, 그래서 세 판 완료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듀오 5위, 2위, 3위 이렇게 해서 안전빵으로 안착을 했고요. 그리고 넥슨 플레이 들어가 주신 다음에 한 3에서 5분 정도 걸린 것 같아. 그거 보상 받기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포인트로 보상이 나옵니다. 자, 이 포인트가 캐시가 아니고 요 포인트로 이제 캐시를 구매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 포인트 상점 들어가시면 넥슨 캐시 10,000원짜리 있죠. 자, 요거 사주시면은 바로 충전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요. 여기 충전돼 있죠. 자, 그리고 그 충전된 캐시를 요 멤버십 들어가 보시면 요 멤버십 탭에 5000 캐시로 1000FC를 살 수 있는 그 프로모션이 있거든요. 뭐 요거 하나 사주고 저는 그냥 500FC 또 구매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10,000원으로 1500FC를 구매한 셈이죠. 자, 그런 다음에 게임으로 들어가서 여기 도전과제 누르시고 패스 구매 누르시면 됩니다. 이 킥오프 패스 이거 1300FC짜리 구매 눌러주신 다음에 또 아까와 마찬가지로 도전과제 들어가서 킥오프 패스 들어간 다음에 보상 모두 받기. 뭐 요렇게까지 해서 전 1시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1시간 걸렸나? 뭐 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돈 까주고요. BP는 뭐 얼마 안 나왔죠. 요것도 600억 나오고. 자, 상자 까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는 7강이 떠가지고 7강 좀 기대를 해봤죠. 뭐 일단 다 하나씩 까봤습니다. 100억 나왔고요. 요게 이제 910억 베컴 나왔고 400억, 500억 뭐 이래가지고 카드랑 BP 해가지고 한 3, 4천억 뜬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멈출 수 없겠죠. 요거 강화 카드 어디에 쓰지, 강화 보호권 어디에 쓰지 했는데 아까 마침 베컴이 떴죠. 베컴이 1000억 미만이더라고. 그래서 100억짜리 재료 사가지고 바로 강화를 조져줬습니다. 요래서 3천억. 그래서 1시간 그냥 재밌게 게임하는 느낌으로 해서 5천억 번 것 같습니다. 5천억. 그러니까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친구랑 그냥 게임 세 판 하고 바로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당장에 돈이 막 어떤 선수 사야 되는데 당장에 몇 천억이 없다 이런 분들 그냥 하시는 거 좋아 보여요. 뭐 그거 아니더라도 일단 <laughs> 요 정도는 뭐 그렇게 난 수고스럽진 않은데 느낌이 내가 해봤을 때 저도 귀찮은 거 졸라 싫어하거든요. 뭐 수능 끝나신 분들도 있고 친구랑 피방 가가지고 이제 뭐 한 세 판 하고 게임 돌려도 되니까 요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거 선착순이에요. 선착순. 이거 뻔히 보이는데 댓글에 이거 지금도 가능한가요? 이 댓글 무조건 달림. 게임 시작하기 전에 그 넥슨 플레이 들어가서 본인이 꼭 확인해 보세요. 어디에도 떠 있겠죠. <laughs> 자, 그리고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 광고 아니에요. 그냥 꿀팁 전달하는 그런 용도로 만든 거니까 뭐 거기까지만 봐주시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왕덕이었습니다. 한 주 잘 보내세요. Thank you.